우리 팀이 이거 리신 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올려놓을게요. 하려고 하는 건 아닙니다. 그냥 올려놓은 거예요. 리신 하진 않. 여러분 뭐 보고 싶어요? 렉사이 보고 싶어요? 렉사이요? 여러분 오늘 제가 전판에 여러분들 제가 원하는 거 해서 여러분들이 봐주셨기 때문에 이번 판에 렉사이 보여드릴게요. 렉사이 보여드릴게요. 렉사이 어딨지? 뭐야? 가나다 렉, 가나다 렉. 렉사이 여기 있다. 그런데
그런데 말입니다.
지금 시간이 0초라서 다치가 될 수도 있어. 그렇기 때문에 리신 미리 미리 픽해놓은 리신으로 정말 다행이네요. 리신을 미리 픽해놓지 않았으면 이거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자, 이번 판 이렇게 운명처럼 만난 리신으로 한번 플레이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좋아. 선레드 할게요. 켈리 평타 4방 써주시면 안 늦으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아, 2렙 top갱 바로 찌르겠습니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화끈한 딜교 부탁드려요. 오케이. 피가 많이 남았어도 4방만 쳐주시면 돼요. 저 W라 체력 관리 잘 돼요. 자, 이런 식으로 한 대 때리고 그 다음에 W 세. 최대한 많이 유지되게. 그 다음 W. 자, 체력 관리 개쩔지. 살짝 뒤로 빠져. 살짝 뒤로 빠지고 평 다시 딱 겨드랑이 딱 들면 그때 다시 평, 평 딱 뒤로 빠지면서 다시 딱 뒤로 빠져. 일로 어차피 동선 이쪽이니까 딱 들 때 여기서 딱 W 딱 들고 여기서 평타 평타 뒤로 살짝 빠지고 마지막까지 딱 여기서 W W 쓰고 평 평 이렇게 하면 이렇게 거의 풀피가 유지가 됩니다. 선레당이라고 했죠. 좋습니다. 유언 접수 완료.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 유언 접수 완료했죠. 자, 바로 빠집니다.
홍정님 별풍선 56개 감사합니다.
강타까지. 개꿀. 핑카드 왜 샀을까요? 바로 여기다 핑카드를 해서 와드를 볼 심산인 거죠. 잠깐 대기. 베인이 지금 풀이었거든요. 가자, 가자, 가자! 잡았네요. 벽궁 치겠죠? 살짝 빠져주고. 자, 여기서 Q 마무리. 마무리. 개꿀. 예. 역겹게 해줄게. 또다시 유언 접수 완료했고요. 여기서 여생 즐기다가 베인 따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시작하겠습니다. 좋아서 또다시 유언을 입력했기 때문에 바로 유언에는 바로 대꾸해줘야겠죠. 피지컬로. 좋았어. 오케이.
그렇지. 안녕하세요. 풀 안 도셨죠? Q 맞으시고 지옥으로 오라. <laughs> 도라이냐? 유언 접수 완료. 죽자마자 이런 판 보셨습니까? 죽은 사람이 유언을 하는 세상. 이것이 바로 협곡입니다. 좋았어. 이 자식 유언 접수 완료했다 또. 넌 또 죽었다. 이거 한번 갱각 한번 보겠습니다. 없네요 지금 와드가. 그렇지. 지렸다. 자, 궁극기가 어떻게 쓸까요? 마무리. 마무리 바로 해버리고. 살았죠? 개꿀. 좋아. 자, 이거. 자, 들어간 타이밍 딱 나왔네요. 바로 가줍니다. 조금만 기다려라. 조금만 기다려. 이건 뭐야? 오케이, 바로 칼리스타죠. 야, 옆으로 가서 Q를 얘 맞추세요. 평, 평, 마무리. 개꿀이고. 도와주세요, 핑. 마설마. 바로 간다. 프리킥 때문에 바로, 바로, 바로 카사딘 마무리해야 돼요. 궁극기 카사딘 궁극기 쓴다면 바로 걸어. 그렇지. 바로 이깁니다, 이거. 쫄지마. 일단 궁 빼. 일단 궁 빼고. 그렇지. 궁 빼고 살짝 뒤로 빠지고. 그렇지. 여기서 빠진다! 좋아. 와, 나 진짜 지금 개세다. 이거 지금 10분의 2템이면은 진짜 그냥 10분에 나온 바론이나 다름없다. 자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옆차기. <laughs> 리신 버스 타네. 감사합니다. 아, no no. 아, 아닙니다. 아, 무슨 소리세요. 갱호응이 좋았기 때문에 베인을 잡을 수 있었습니다. 자, 강타 일단 걸어주고 Q를 카사딘. 아, 카사딘 맞추면 좋았는데 깝이다. 이거 무조건 잡았죠. 오케이. 좋아. 뭐야, 안 맞았어? 이런 세상에 내가 이것도 빗나간단 말이야? <laughs> 머리만 빛나고 피지컬만 빛나는 게 아니구만. 이런 세상에 이것까지 빛나다니. 난 정말 대단하다. 난 형광등 그 자체다. 자, 다이애나가 갖고 오는데요. 근처에 카사딘 있기 때문에 들어오려고 하겠죠. 강타 걸어주고 마무리합니다. 그럼 카사딘이 근처에 있겠죠. 자, 이것까지 노립니다. 어차피 지금 top에 애들 다 있기 때문에 애나한테, 자, 애나가 이제 라인 밀면서 올 거거든요. 그러면 카사딘, 타워 hugging하고 있는 카사딘까지 잡도록 하겠습니다. 없다면 그건 카사딘의 잘못이야. 카사딘 좀 허접인 거지. 너무 내려가서 양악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저 올라가고 있습니다. 무슨 소리세요? 저 지금 이번 시즌 티어 최고 기록 갱신 중입니다. 계속. 무슨 소리세요? 자, 저 블루 노리는, 우리가 블루 노리는 걸 노리는, 이 친구.
자, 맞췄죠? 들어가서 바로 마무리. 궁극기 쓰기 전에 마무리해버리고요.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두꺼비 막타와 아트록스 막타를 효율적으로.
탈모가 된 지 어느덧 32년. 난 진짜 리신과 하나가 되었다.
이것이 바로 리신과 하나가 된 플레이가 아니면 무엇이겠습니까? 살짝 들어가서 살짝 나와주고요. 좋습니다. 자, 여기서 평 W 강타로 마무리가 안 된다면 저는 안 죽어요. <laughs> 이런 세상에, 이런 세상에. 바로 마무리. 그렇지. 지금 개세기 때문에 이런 거 그냥 마무리 되거든요. 평소가 맞아주고 평타도 지금 굉장히 강해요. 오케이. 딜 넣어주고 우리 팀 살았기 때문에 이거 마무리하면 또 개이득이지. 오케이. 징크스 왔기 때문에 아, 까비. 저건 마무리 안 되네. 베인 마무리하면서 3명 다 꽝령 죽었기 때문에 상당한 이득입니다. 잠깐 휴가를 얻은 거. 팀원들이 그동안 고생하셨습니다, 리신님. 쉬다 오세요 라고 한 거나 다름없기 때문에 조금 쉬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휴가를 명 받았네요. 이제 게임 끝난 것 같네. 게임 적팀은 이미 막을 오케이, 생각이 없는 것 같아. 다들 우물잠수하네요. 여기서 이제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좋아. 여기서 딱 남들이 싸울 때 난 딱 여기서 수고하셨습니다. 좋아. 과연 투표 몇 개나 받을까? 한 개, 두 개. <laughs> 아, 리신님, 적의 두개골을 부셔버린 플레이 좋았습니다. 라는 뜻에서 두 개를 받은 것 같네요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